11시쯤에 저한테 전화가 옵니다. 전화가 왔는데 제가 법원에서 등기 온 게 있는데 집에 아무도 없어서 그냥 완성이 됐대요. 제가 최근에 재판을 하나 했다고 했었잖아요. 저는 그거 등기인 줄 알았어요. 제가 그래서 주소지를 물어봤어요. 왜냐면 집이면은 집에 사람이 없을 리가 없고 작업실로 온 거면은 작업실에 사람이 없었으니까 아 그거 관련이 있구나 하고 여쭤봤는데 내가 살고 있는 주소지로 돼 있대요. 그러니까 답변이 애매모호하잖아. 그래서 조금 애매했어. 처음엔 좀 쎄하기도 했고. 그럼 등기 지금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래서 아 알려주세요 했어요. 알려달라 했더니 서버 주소가 한글이야. 이거는 좀 공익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등기우편.서버.한국이라고 떴어요. 했더니 검찰청이 연결이 돼. 그래갖고 나의 사건 조회라고 이제 있습니다. 실제 검찰청 홈페이지 가도 있어요. 근데 누르니까 비회원 인증을 하래요. 그래갖고 제 이름이랑 주민번호를 쓰래요. 일단 썼지. 근데 여기서 조금 쎄한 거야. 왜냐면은 보통 요즘 그런 국가기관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공인인증서가 필요하거든요. 공인인증서든지 아니면 뭐 토스 인증서 이런 게 필요해요. 근데 그거 입력하니까 바로 저한테 사건 번호가 뜨면서 제가 진짜 당황한 게 성매매 특별법으로 제가 입건이 됐대요. 자, 세이키 살면서 내가 물론 저 알플레이나 DL 사이트는 이용한 적 있어도 부스를 이용한 적은 있어도 성매매를 한 적은 없는 남자. 성매매 특별법이라면서 무슨 내 핸드폰도 다 조사를 해야 되고 뭘 해야 된대. 아, 미친 건가 이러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쎄한 거야. 법무관 이름도 좀 쎄해요. 왜냐면은 아무리 사람이 이름을 대충 지어도 그런 이름일 수가 없거든. 그래갖고 내가 혹시나 해서 구글에 검색을 해봤어. 구글에 검색을 했더니 제미나이가 이런 거는 이런 서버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고요. 거기서 쎄해갖고 내가 아 그러면 제가 조금 알아보고 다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했더니 이거 전화 끊으면은 이거 등기 파기해야 되고 핸드폰하고 압수수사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좀 이상해서. 근데 제가 마침 그때 뭐 심부름 때문에 법무법인에 있었습니다. <laughs> 아 그러면 제가 지금 변호사 사무실에 있으니까 변호사님한테 한번 좀 여쭤보고 다시 연락을 드리겠다 이러니까 아 그럼 다시 전화를 달래. 아니 끊으면 등기 파기해야 된다며. 변호사 사무실에 물어보고 전화하겠다니까 다시 전화 달래. <laughs> 자, 그래갖고 그런 게 있었다고 이제 사무실 돌아가고 사무장님한테 얘기를 했죠. 사무장님, 제가 이런 전화를 받았는데 이런 사이트에 들어갔더니 이렇게 제가 지금 뭐 성매매 특별법에 걸렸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제가 진짜 간과를 못했던 게 있어요. 거기 그 공문서에 법무부 마크랑 검찰청 마크가 동시에 있었어요. 이게 뭔 뜻이냐? 세이키군, 법무부랑 검찰청은 박터지게 싸우는 곳이다. 같이 있을 수가 없다. 그래갖고 전화 끊고 뭔가 이상해서 그 번호도 검색을 해봤어요. 번호도 약간 더치트 같은 사이트에 올라와 있더라고. 검찰청 사칭 피싱이라고. 아, 세이키, 예. 녹음했어? 아니요. 녹음해야지! 녹음을 했어야지!
쇼츠거리인데 예? 예? 저 대표님 저 피해자인데 저 잘못한 거예요. <laughs> 저는 일방적인 피해를 당했는데. 내가 그러니까 주민번호를 입력했다고 했잖아. 내가 보기에 그게 유출이 됐다기보다는 그런 것 같아. 그냥 그거 있잖아. 우리 이미지 사이트 같은 데 들어가면은 뭐 말풍선 집어넣는 그 문구 쓰면 바로 합성해주는 거 있잖아. 그런 원리로 내 이름을 박아서 그렇게 뜬 것 같더라고. 갤럭시긴 한데 녹음은 안 했어. 왜냐면은 용량이 자꾸 차니까. 야, 이게 진짜 나도 당하겠구나. 모르는 사람이면 진짜 당하겠구나 싶더라고. 그런 일이 있었다.